구독자님, 곧 다가올 동지에 팥죽 먹으면 큰일 납니다. 에이, 동지에 당연히 팥죽 먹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올해는 절대 안 돼요. 2025년 동지는 특별해요. 이번 동지는 애동지거든요. 애동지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말이 있어요. 애동지에 팥죽 먹으면 집안 아이들 피부에 붉은 기포가 생기고 재물운이 완전히 날아간다고요. 2023년 동지도 애동지였거든요. 제 고객 중에 이걸 모르고 동지에 팥죽 먹은 가족이 있었어요. 한 달 후에 연락 왔는데 사업은 꼬이기 시작하고 아이 몸에 알 수 없는 빨간 두드러기가 생겼는데 원인을 못 찾았대요. 그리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계속 생기더래요. 알고 보니 동지에 기운 받는다고 팥죽 먹은 게 문제였던 거죠. 오늘 제가 2025년 동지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 전부 알려드릴게요. 이거 모르고 먹었다가는 2026년 병오년 한 해 전체가 망가질 수 있어요. 끝까지 보세요. 구독자님 재물운이 걸린 문제예요. 지금 이 영상 찾아서 보고 계신 거 정말 잘하신 거예요. 진심으로요. 99%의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동지에 팥죽 먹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애동지가 뭔지도 몰라요. 근데 구독자님들은 이 영상을 찾으셨어요. 이미 구독자님들한테 복이 오고 있다는 신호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해요. 왜냐하면 제가 오늘 알려드릴 금지 음식이 팥죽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찬 음식, 성질 찬 생선, 이런 것들도 다 재물운을 날려버려요. 그리고 마지막에 대체 음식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팥죽 대신 뭘 먹어야 하는지, 어떤 차를 마셔야 하는지요. 이거 하나만 알아가셔도 내년 재물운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러니까 끝까지 보세요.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요. 메모 준비하시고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구독자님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댓글에 동지 재물운 지킵니다. 이 한 줄만 남겨주세요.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댓글 쓰시면 제가 그 댓글 하나하나 읽으면서 구독자님들 복 빌어드릴 거예요.
남이 빌어주는 복은 본인이 비는 것보다 효과가 훨씬 더 좋아요. 특히 풍수를 아는 사람이 빌어주면 그 기운이 배가 돼요. 그러니까 댓글 꼭 남겨주세요. 제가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복 빌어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금지 음식 말씀드리기 전에 왜 2025년 동지가 특별한지부터 이해하셔야 해요. 동지는 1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이에요. 음력으로 보면 겨울이 가장 깊은 시기지요. 그래서 옛날부터 동지를 작은 설이라고 불렀어요. 한 해가 끝나고 새해가 시작되는 전환점이라고도 하고요. 구독자님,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알고 계시면 어디 가서 풍수 고수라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셔도 돼요. 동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애동지, 중동지, 노동지 이렇게 나뉘어요. 애동지는 음력 11월 초순에 드는 동지예요. 중동지는 음력 11월 중순, 노동지는 음력 11월 하순이고요. 올해 동지는 2025년 12월 21일로 음력으로 11월 3일이에요. 딱 초순이지요? 그래서 애동지예요. 애동지가 왜 중요하냐? 너무 이른 동지거든요. 양기가 아직 제대로 싹 트지 않은 시기예요. 풍수에서 보면 음양의 균형이 아직 불안정한 때예요. 이때 잘못된 음식을 먹으면 몸속 음양 균형이 완전히 깨져버려요. 음양 균형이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운이 무너지고 재물운이 막히고 가정운이 흔들려요. 특히 재물운이요. 풍수에서 재물은 기운의 흐름이거든요. 음양 균형이 깨지면 기운이 정체돼요. 돈이 안 들어와요. 들어와도 새요. 이제 이해되시죠? 잘 모르겠다 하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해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팥죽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2025년 동지에는 절대로 팥죽 먹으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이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님은 저랑 꼭 약속하시는 거예요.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속설 세 가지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속설, 팥죽 끓을 때 생기는 붉은 기포가 아이 피부에 그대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구독자님들 팥죽 끓여보셨죠?
보글보글 빨간 거품이 올라오잖아요. 애동지에 팥죽 먹으면 그 거품이 아이들 피부에 붉은 반점, 두드러기로 나타난다고 해요. 실제로 2023년 애동지 때 제 고객 아이가 그랬다고 앞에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속설, 삼신할머니가 아이를 돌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삼신할머니는 아이를 지켜주는 신이잖아요. 애동지는 너무 이른 동지라서 삼신할머니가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태래요. 이때 팥죽 먹으면 삼신할머니가 아이를 제대로 보호하지 못해서 아이가 아프거나 심하면 큰 탈이 난다고 해요. 세 번째 속설, 아이 수호신까지 쫓아낸다는 거예요. 팥의 붉은색은 귀신을 쫓는 강력한 힘이 있어요. 근데 애동지에는 나쁜 귀신뿐만 아니라 아이를 보호하는 어린 귀신까지 함께 쫓아내게 돼서 오히려 아이한테 해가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거 못 믿으시겠죠? 속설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얘기들이 괜히 나왔겠어요? 풍수적으로 보면 다 이유가 있어요. 아까 제가 수극화 말씀드렸죠. 팥죽은 팥이랑 물을 섞은 거잖아요. 팥은 화 기운, 물은 수 기운이에요. 이 둘이 만나면 수극화라고 해서 물이 불을 이기는 관계예요. 불균형이 생기는 거예요. 애동지는 양기가 아직 약한 시기라서 이 불균형을 조절할 힘이 없어요. 그래서 몸속 음양 균형이 완전히 깨져버리는 거예요. 음양 균형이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운이 무너지고 재물운이 막히고 가정운이 흔들려요. 특히 재물운이요. 풍수에서 재물은 기운의 흐름이거든요. 음양 균형이 깨지면 기운이 정체돼요. 돈이 안 들어와요. 들어와도 새버리고요. 그래서 애동지에 팥죽 먹으면 재물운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팥죽 대신 뭘 먹어야 하냐고요? 그건 영상 마지막에 다 알려드릴게요. 대체 음식이 여러 가지 있거든요. 지금은 먹으면 안 되는 거 먼저 끝까지 들으세요. 그래야 실수 안 하시고 재물운 지킬 수 있어요. 두 번째, 차가운 음식입니다. 동지는 양기를 키워야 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차가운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속 양기가 완전히 꺼져버려요.
양기가 꺼지면 재물운도 함께 날아가고요. 구독자님들, 자녀분들이나 손주들이 아이스크림 좋아하시죠? 빙수나 차가운 음료수도 좋아할 거예요. 동지 당일에는 절대 못 먹게 하세요. 특히 아이스크림이요. 아이스크림은 극도로 차가운 음식이거든요. 이거 동지에 먹으면 몸속 양기가 순식간에 소멸돼요. 양기가 소멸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혈액순환이 나빠져요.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기운이 정체돼요. 기운이 정체되면 재물 흐름도 막혀요. 돈이 안 들어와요. 두 번째, 소화기관이 차가워져요. 소화기관은 비위, 즉 비장과 위장이에요. 오행에서 비위는 토 기운이고 토는 재물을 저장하는 곳이에요. 비위가 차가워지면 재물을 저장할 힘이 없어져요. 벌어도 못 모으고 들어와도 바로 나가요. 세 번째, 면역력이 떨어져요. 동지 이후로 날씨가 더 추워지거든요. 이때 양기가 약하면 감기, 독감 다 걸려요. 아프면 병원비 나가고 고생은 또 얼마나 하겠어요. 악순환이에요. 그럼 차가운 생채소 샐러드는요? 이것도 피하세요. 생채소는 성질이 차갑거든요. 특히 겨울 생채소는 더 차가워요. 체온을 떨어뜨려요. 차가운 국수도 안 돼요. 냉라면, 냉우동, 이런 거요. 근데 여기서 예외가 있어요. 동치미랑 냉면이요. 이것도 차가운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이건 전통 음식이에요. 우리 조상들이 동지에 먹던 음식이거든요. 전통 음식은 조상의 음덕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괜찮아요. 단, 이것도 따뜻한 음식이랑 같이 드셔야 해요. 동치미만 먹거나 냉면만 먹으면 안 돼요. 수정과 배숙 같은 따뜻한 차랑 같이 드세요. 따뜻한 고구마라도요. 그러면 음양 균형이 맞아요. 댓글에 차가운 음식 피하겠습니다. 써주세요. 세 번째, 성질이 찬 생선입니다. 구독자님들, 모든 생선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성질이 따뜻한 생선은 괜찮아요. 근데 성질이 차가운 생선은 절대 안 돼요. 체내 양기를 소모시켜요. 성질이 찬 생선 대표적인 게 뭐냐? 첫 번째, 게예요.
게는 성질이 매우 차가워요. 한의학에서 게는 대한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찬 성질이에요. 동지에 게 먹으면 몸속이 얼어붙어요. 특히 여성분들 게 드시면 자궁이 차가워져요. 자궁은 생명을 품는 곳이잖아요. 자궁이 차가워지면 건강운이 무너지고 가정운도 흔들려요. 두 번째, 전복이에요. 전복도 성질이 차가워요. 비위를 차갑게 만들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비위는 재물 저장소예요. 비위가 차가워지면 재물을 못 모아요. 세 번째, 조개류예요. 멍게, 우렁이, 바지락, 모시조개요. 이것들도 다 성질이 차가워요. 동지에 조개탕 끓여 드시는 분들 많은데 올해는 피하세요. 특히 바지락은 성질이 차가워서 소화력을 떨어뜨려요. 소화력이 떨어지면 기성이 안 돼요. 기가 없으면 운도 없어요. 그럼 어떤 생선이 성질이 따뜻하냐? 이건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청어예요. 청어는 동지의 조상님께 천신 올리는 전통 생선이에요. 성질이 따뜻하고 단백질이 풍부해요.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기력을 보충해줘요. 청어의 은빛 비늘은 재물을 상징해요. 동지에 청어 드시면 2026년 재물운이 올라가요. 두 번째, 고등어예요. 고등어도 성질이 따뜻해요. 오메가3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좋고요. 뇌 기능도 활성화시켜요. 뇌가 맑아지면 기회를 잘 포착해요. 재물운 상승이에요. 세 번째, 삼치예요. 삼치는 성질이 평온해요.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아요. 소화도 잘 되고 몸에 부담이 없어요. 네 번째, 꽁치예요. 꽁치도 따뜻한 성질이에요. 가격도 저렴하고 영양도 풍부해요. 서민 생선이지만 풍수 효과는 똑같아요. 다섯 번째, 연어예요. 연어는 성질이 따뜻하고 기운을 보충해 줘요. 체력 회복에 좋아요. 육류는 특별히 금기가 없어요. 돼지고기, 쇠고기, 닭고기 다 괜찮아요. 특히 닭고기는 성질이 따뜻해서 동지에 딱 좋아요. 자, 구독자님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다면 제가 알 수 있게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먹으면 안 되는 것만 말씀드렸어요. 그럼 도대체 뭘 먹어야 재물운이 내게 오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동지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들이에요. 이거 드시면 2026년 병오년 재물운이 확 올라가요. 첫 번째, 팥죽 대신 뭘 먹어야 하냐? 바로 팥떡이에요. 팥시루떡이 제일 좋아요. 시루에 쪄서 만든 층층떡이요. 빨간 팥하고 하얀 쌀이 층층이 쌓여 있잖아요. 이게 음양조화예요. 팥의 화 기운하고 쌀의 토 기운이 완벽하게 균형을 이뤄요. 팥시루떡 싫은 분은 팥인절미도 괜찮아요. 찹쌀떡에 팥고물 묻힌 거요. 찹쌀은 성질이 따뜻하고 기운을 오래 붙잡아줘요. 복을 붙잡는 거예요. 팥수제비도 좋아요. 따뜻하게 끓여 드시면 몸도 따뜻해지고 양기도 보충돼요. 두 번째는 과일이에요. 동지에 꼭 드셔야 하는 과일이 곶감이에요. 곶감은 햇빛에 말린 과일이거든요. 태양의 양기를 머금고 있어요. 주황빛 색깔이 재물운을 상징해요. 곶감 드시면 2026년 금전운이 올라가요. 비타민 A도 풍부해서 눈도 밝아지고요. 눈이 밝아지면 기회를 잘 포착해요. 재물 기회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배도 좋아요. 근데 배는 생으로 드시면 안 돼요. 성질이 차가워서요. 배숙으로 드세요. 배에 생강하고 꿀 넣고 끓인 거요. 생강은 성질이 매우 따뜻해요. 체내 음기를 몰아내요. 꿀은 기운을 보하고 조화시켜요. 배숙 한 잔 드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목도 편해져요. 세 번째론 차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첫 번째, 수정과예요. 곶감에 계피하고 꿀 넣어서 만든 전통 음료요. 계피는 성질이 매우 뜨거워요. 대열이라고 해서 양기 보충의 최고 재료예요. 수정과 한 잔 드시면 몸속 양기가 확 살아나요. 재물 기운도 함께 활성화돼요. 두 번째, 배숙이요. 아까 말씀드렸죠. 배, 생강, 꿀이요. 세 번째, 대추차예요. 대추는 기혈을 보충해줘요. 특히 여성분들한테 좋아요. 네 번째, 생강차예요. 생강만 끓여서 꿀 타서 드시면 돼요.
몸이 따뜻해지고 소화도 잘 돼요. 제가 알려드린 것만 잘 챙겨 드시면 2026년 병오년 재물운이 확 올라가요. 댓글에 동지 음식 챙겨 먹겠습니다 써주세요. 구독자님들, 이 영상 보시고 꼭 해주셔야 할 게 있어요. 동지라고 팥죽 먹는 사람들 분명히 많을 거예요. 구독자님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 있잖아요. 가족, 친구, 지인들이요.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모르고 팥죽 먹었다가 재물운 날아가면 안 되잖아요. 내가 남한테 잘하면 나한테 배로 돌아와요. 이게 풍수 법칙이에요. 구독자님이 좋은 정보 나눠주시면 그 복이 구독자님한테 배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저도 약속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좋은 풍수 비법 알려드려서 부자 되게 할 거예요. 이거 제가 구독자님들 좋으라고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저 좋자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좋은 정보 나눠드리면 저한테도 복이 들어와요. 같이 잘 사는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2026년 대박 나려면 동지에 꼭 해야 하는 행동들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정말 중요하니까 꼭 보세요. 구독자님들 가정에 재물이 가득하고 건강이 넘치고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